코로나십구 삼 차 유행으로 사회적 거리 두기 단계가 다시 상향되면서 내수 활성화 정책에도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정부는 외식 쿠폰을 배달 앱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연말 할인 행사도 비대면 중심으로 전환하는 등 대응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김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재개됐던 정부의 소비 쿠폰 발행이 불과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또다시 중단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과 사회적 거리 두기 상향 조치의 여파입니다. 당장 외식업계에서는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마저 막아두면 저희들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정말 그나마 그 조금의 촉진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초-, 조금의 촉진마저도 지금 이제 막아버린 거잖아요.
삼 분기 지디피 반등을 디딤돌 삼아 적극적인 내수 활성화를 추진하던 정부 입장도 난감해졌습니다. 정부는 일단 일부 소비 쿠폰에 한해 비대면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소비 쿠폰 중에 외식 쿠폰의 비대면 사용 전환 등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운영하고 방역 단계 완화 시에 지급 재개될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연말부터는 배달앱으로 음식을 주문할 때도 소비 쿠폰을 사용해 결제대금 일부를 할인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또 다음 달 열리는 올해 마지막 세일 행사 역시 온라인 중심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동행 세일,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이어 내수 진작 이어달리기의 마지막 주자인 크리스마스 마켓도 온라인 행사 중심으로 전환하여 차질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경기 반등의 암초로 지목됐던 겨울철 코로나 재유행이 현실로 다가오면서 내수 불씨를 살리기 위한 정부의 고민은 당분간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YTN 김태민입니다.